경북대학교 시국선언을 한 조용균 대표님 우리 모셔서 우리 좋은 말씀 한번 또 귀 기울여서 들어봅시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잠깐만. 어제 다 차고 다 차면 차선을 확보를 하나 더 주려고 했으니까 어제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제가 지금 급하게 택시 타고 오는데 접촉사고가 나가지고 이렇게 급하게 오게 되었습니다. 네, 존경하는 대구 애국 시민 여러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지난 경북대학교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시국선언 대표 그리고 한동훈 청년 콘서트 규탄대회 연사로 나섰던 경북대학교 영어영문학과 20학번 조용균입니다. 저는 오늘 정말 이 자리에 간절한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아니십니까? 무슨 간절한 마음이냐? 저는 저 조용균 한 사람의 마음이 아닌 우리 세대의 외침을 전하고자 이 자리에 당당하게 섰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저 반국가 세력에게 자유민주화 법치주의, 이 나라를 선진국으로 이끌어올 수 있었던 그 근간과 원동력을 철저하게 짓밟혔습니다. 여러분, 정말 화나지 않습니까? 문재인 정권 5년, 그 5년을 거치며 우리 어떤 생활을 해왔습니까? 부동산은 폭등하고 포퓰리즘 정책으로 국고는 거덜나서 빚을 지고 있고 페미 사상으로 남녀는 쪼개놨으며 출산율은 바닥을 치고 이제 우리 대구 이 지방은 소멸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리고 그 MBC, JTBC 그 언론들은 이제 팩트가 아닌 본인들의 입맛에 맞는 거짓 정보들을 감히 우리 국민들에게 퍼뜨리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우리 국민들은 이 고통으로 신음하고 처절하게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그 고통을 치유하고 다시 우리나라를 정상화하여 다시 G7 선진국으로 도약하기 위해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선택했습니다. 맞습니까?
이 사회가 청년들에게 정치에 관심 가질 것을 요구했고 저의 판단과 저의 두 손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당당하게 뽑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아니십니까? 이 시장경제의 가치를 알고 선별적 복지를 지지하는 윤석열 대통령을 당당하게 선출한 것입니다. 맞습니까? 하지만 지금 언론들 우리를 어떤 세력으로 매도하고 있습니까? 우리를 감히 극우라고 매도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들은 왜 북한의 절대 권력과 세습, 독재는 한마디도 하지 못하면서 자유민주주의와 한미일 공조로 우리의 주적 북한을 상대하려는 윤석열 대통령과 저희의 선택을 왜 극우라고 감히 함부로 매도하는 것입니까? 이 혼란스러운 시대, 흔들리는 국가의 중심에서 우리는 한 가지 분명한 신념을 확실하게 붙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피켓에 무엇이라고 쓰여져 있습니까? 윤어게인! 바로 윤어게인 정신입니다. 맞습니까? 윤어게인은 단순한 구호가 아닙니다. 그것은 원칙을 지키고 정의를 말하며 자유와 법치를 바로 세우고
정수야, 저거 물 좀 챙겨줘라, 물.
그렇게 하고자 했던 대통령의 뜻을 받들어 그 뜻을 지키려는 우리 모두의 강력한 결의입니다. 대통령은 비록 물러나셨지만 그분이 외치셨던 이 법치와 공정 그리고 상식 그리고 이 대한민국은 아직 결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맞습니까? 왜냐하면 그 정신이 우리 한 명 한 명의 마음속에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윤어게인 정신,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고 부정선거를 척결하며 내각제를 반대한다. 이 네 가지를 절대 지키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 우리의 소중한 한 표를 절대로 행사할 수 없다. 맞습니까?
이것이 바로 우리가 외치고 있는 윤어게인 정신입니다. 맞습니까? 하지만 현직 대통령을 두 번이나 탄핵당하도록 내버려두고 사지 속에 몰아넣고 차가운 아스팔트에 나온 우리 국민들을 철저하게 외면한 저 패륜 정당 국민의힘, 어떻게 저희가 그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할 수 있겠습니까? 윤어게인 정신을 외치지 않는 자에게 어떻게 저희의 소중한 한 표를 감히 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윤 대통령의 지지율 어떻습니까? 17%에서 시작해서 20%, 30%, 40%, 몇 프로까지 올라왔습니까? 53%까지 올라왔습니다. 윤어게인 정신을 지지하는 이 나라의 국민이 50%를 넘었다 이 말입니다. 감히 보수 정당을 자처하는 그자들은 과연 누구에게 표를 호소하는 것입니까? 우리 윤어게인 정신을 지지하는 자들입니까? 아니면 그 정치권 한 자리에 보려고 뒤에서 그렇게 빨아주는 그 세력들을 위해 거기에 표를 호소하는 것입니까? 중도표가 신경 쓰여서 윤어게인 정신을 외치지 못한다. 모두 핑계입니다. 보수와 자유우파의 가치를 먼저 세우십시오. 우리는 그 가치와 정신을 모르는 자들에게 우리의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할 정도로 우매한 국민이 아닙니다. 이미 대통령의 계몽령으로 우리의 정신을 일깨운 그 윤석열 대통령 덕분에 우리가 지금 소중한 이 주말 시간에 일면식도 없는 우리가 한데 모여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당당하게 윤 어게인을 외치고 당당하게 표를 호소하십시오. 서울에서 자유대학 대학생들이 주도를 하여 윤 어게인 집회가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있고, 이제는 어제는 고산이, 오늘은 우리 대구가 이 윤 어게인 집회 포문을 열었습니다.
이제 이 뒷모습을 좀 찍어 드리겠습니다. 우리 우파 청년 잘생겼죠?
이제 어르신들이 지켜온 이 자리에 우리 청년이 최전방 선두에 서겠습니다.